요즘 비트코인 시장 다시 뜨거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전고점을 코앞에 두고 있는 가격 상승에 글로벌 채굴 환경도 빠르게 변하고 있는데요. 특히 최근 중국 정부가 채굴 금지를 해제했다는 뉴스는 전 세계 채굴 업계에 굉장한 변화를 몰고 왔습니다. 채굴에 대한 규제가 풀리면서 비트코인의 채굴 수익률도 크게 올라갔죠. 이런 흐름 속에서 확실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는 기업, 바로 비트팜입니다. 비트팜은 캐나다에 본사를 두고 있는 글로벌 비트코인 채굴 전문 기업으로 무려 미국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안정성과 신뢰도를 갖춘 회사입니다. 현재 비트팜의 채굴 수익률은 기존 1.3% 수준에서 2.73%까지 상승한 상태입니다. 단기간에 거의 2배 이상 수익률이 높아진 셈이죠. 이는 단순히 시세 변화 때문만이 아니라 채굴 환경 자체가 훨씬 유리해졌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비트팜의 수익 구조는 어떻게 될까요? 먼저 투자자는 원화로 간편하게 투자를 시작합니다. 비트팜은 미국 펜실베니아주에 위치한 자체 보유 채굴기를 투자 금액에 따라 가상 배정하게 되죠. 이 채굴기는 24시간 자동으로 가동되며 매일 비트코인을 채굴합니다. 그리고 채굴된 코인은 시세에 따라 원화로 환전되고 전기세나 장비 유지비 같은 운영비를 제외한 수익은 매일 원화이자 형태로 자동 지급됩니다. 즉, 투자자는 복잡한 설정이나 거래소 사용 없이도 매일 현금성 수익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이 비트팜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정리하자면 비트팜은 실제 존재하는 상장 기업이고 최근 채굴 환경과 시세 변화 덕분에 수익률까지 크게 상승 중입니다. 이제는 비트코인 채굴도 누가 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달라지는 시대. 비트팜과 함께 안정적으로 수익을 만들어가는 채굴 대행 투자, 지금부터 시작해보세요. 자세한 내용은 아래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